어, 어, 아, 잠깐만요. 아, 멈출 수 있구나, 생각해보니까. 어우.
와우! 나는 그게 없어.
왜 이렇게 못 뛰노, 오늘?
어,
<laughs> 이 층에, 이 층에 뭐 있다.
이 층이 어디? 오른쪽에 이 층이야.
여기, 여기.
날죠? 렉. 원숭이 소리가 나는데?
형, 그, 어, 저 보이지, 저거, 저거, 저거 잡으러 가지고. 형, 뽕 줄게. 쓰리, 투, 원, let's go. 거기 아닌데. 지금이다.
야하! 망했다! 아!
뭐야. 저 방금 누구야? 뽕 바른 사람 누구예요?
저 준 거 아니에요? 일부러 준 줄 알았는데?
아.
아, 아.
귀엽어. <laughs> 어쩐지 날 왜 주나 했네.
아, 이거 하이, 이거 하이 형이 고수해도 할 말 없다, 이거.
<laughs>
아니, 누가 공중에 엄청 뛰어오르길래 형인 줄 알았어. 겹쳐가지고.
나야, 나. <laughs>
릴리아리가 거기 어떻게 있었지?
공을 썼으니까요?
아이고야, 씨.
아.
네.
내가 힐 줬어요.
와, 감당한대로.
야, 우리 국자 죽는다.
어, 그러기엔 풀핀데?
그러게? 왜 이렇게 피가 많아졌지? 이상하네.
내가 저기 이 층 걷어내줄게. 되겠다.
아, 이거 난리다, 국자 뒤에. 아.
너 포기할 수 없네.
이거 연두 핸드폰 너무 많이 해서 그래.
난 죽을 때, 죽을 때밖에 안 하는데?
<laughs> 아이고, 이거 못 밀겠는데. 아.
아이고야.
가자. 끝내버려.
응, 괜찮아. 나밖에 못 봤어. 오, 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 이거는 참을 수 있다.
솔저 납치하다가
아, 저 필패.
아, <laughs> 안 털었어요? 웃을 수는 있잖아요? 어, 아, 저 오빠가 털었구나.
그냥 못한다고 하지 않았어.
오예, 밀었다.
상황이 웃겨서 그냥.
맞아. 너네 다 터져.
뭐야, 이거 이것도 죽이고 하네? 디바 뽕이다.
연두야, 뒤, 뒤를 봐라, 연두야. 연두야. <laughs> 왜 저래, 얘? 집념 진짜 개소름이다. 야, 확. 라인 터졌어요. 디바 어디 갔다. 오, 이거 라인 살린다. 오, 나이스.
까비.
예, 힐 없다, 힐 없다. 머리 위에, 머리 위에 있어요. 그래, 몸으로 막아줘. 아이고.
아, 씨발.
화물 붙어야 돼. 응. 난난난난.
라인 궁 있나?
화물, 화물.
와, 이거 수면 있다.
네.
와, 아나 수면. 아,
<laughs> 빨리 올래. <laughs>
저기에
지금 우리 내리기가 선방에 나가 있거든?
저기 에리기 내리기만 없었으면 좋겠다. 저기.
말람짐. 하지만 내리기 없죠.
아니 그게 아니라 저거 저 캐릭터 이름 뭐야?
그니까 비버.
내리기 맨날 하는 거.
비버 없다고. 비버 없어. 네. <laughs>
돼지 개피. 아이 뭐, 아니 이 메르시 이거 어디 자꾸 티 나오는 거야 이거.
별로 없어.
네? 풀었는데?
아, 쉣. 어, 나이스.
아, 저런 바보.
아이, 소멸했다. 아,
오, 그래도 우리 아무도 안 죽었네. 다행이다.
메르시 살리러
그럼 잘할까?
메르시가 메르시가 자리야 다 메르시.
오예. 예.
어, 이겼다. 뭐야, 얘네 왜 이렇게 쉬운 애들이었어?